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거의 죽다 살았어요. 제가 여기 와서 발리벨리라는 약간 배탈 나는 거에 걸렸다 그랬잖아요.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약간 냉방병? 그래서 막 실내 들어가면 에어컨 쐬고 밖에 나오면 덥고 이걸 너무 왔다 갔다를 자주 하니까 또 목감기까지 걸려가지고 오늘 완전 계속 골골대다가 그래도 오늘 발리 마지막 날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기가 너무 시간이 아까워서 지금 나가는 중입니다. 제가 지금 지내고 있는 도시가 짐바란이라는 약간 해안 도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짐바란 비치라고도 되게 유명하고 여기 짐바란에 오면은 꼭 먹어야 되는 게 해산물이래요. 그 중에서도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하티쿠라는 데가 조금 유명하더라고요. 저기 끝에 보여요. 근데 여기 가는 길이 다 이런 카페라고는 돼 있는데 다 해산물 파는 그런 가게들인 것 같아요. 여기 하티쿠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모래사장에다가 의자 깔아놓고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무게당으로 주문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Hello, no, no booking. Yeah, 식당 안에도 자리가 있기는 한데 여기 밖에서 sunset 보면서 먹는 게 진짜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밖에 아마 더울 거라고 그래서.
Maybe book and then you come 6 o'clock here.
Book? Can we book here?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아, 지금 5시거든요? 일단 6시에 다시 오기로 했어요. 아, 평화롭다. 하고 저기 뒤로 보이는 게 공항이에요. 국제공항. 여기가 공항에서 가까운 도시여가지고 발리 여행 시작할 때나 아니면 끝마칠 때나 여기서 많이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공항 가기 쉽게. 바닷가 좀 거닐어 보겠습니다. 미국 바다랑은 완전 다르다. 생각보다 여기 바다 말고는 딱히 구경할 게 없네요. 조금 1시간 동안 시간 때우면서 구경하려고 그랬는데 뭐 하지? 우와! 여기 뭐가 모래 파고 들어간 흔적이에요. 여기저기 막 있어. 이거 뭐지? 우와. 약간 징그러운데? 오씨. 뭐 꽃게 같은 건가? 군데군데 많이 있네. 여기 또 있다. 어떻게 다 요런 모양으로 해놓지? 또 있네. 또 있어 여기. 여기 엄청 많다. 뭐야 이거. 휘. 여기 어떤 사람이 지나간 발자국이 있거든요. 근데 엄지가 엄청 뾰족해요. <laughs> 엄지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울버린인가? 여기 너무 할 게 없어서 그냥 다시 식당으로 가서 음료수 마시면서 좀 기다렸다가 해 질 때쯤 음식 시키려고요. 우와, 말이다 말.
지나오다가 보았던 카페들 다 여기 해변에 한 자리씩 이렇게 있네. 여기 아무데나 들어가서 먹어도 맛있긴 하겠다. 다들 자기네 가격이라고 호객행위를 엄청 해요. 와, 얘는 조랑말인가? 되게 작네? 응? 귀엽다. 와, 옥수수, 군옥수수 냄새 되게 좋다. 아, 진짜 평화롭다. 아무 걱정 없어 보여, 다들. 일찍 와서 그런지 바닷가 거의 바로 앞에 앉았어요. 여기 메뉴판을 두 개를 주는데 큰 거는 이제 해산물이고 이거는 음료. 그래서 저는 리치 아이스티를 시키려고요. 그 해산물은 뭔가 무게당으로 사가지고 조리법을 이렇게 골라야 그렇게 조리를 해주거든요. 제일 인기 많다고 들은 게 랍스터랑 새우랑 그리고 오징어 해서 칼라마리 튀김 하는 게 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시켜보려고요. 음료 주문은 밖에서 받았고 음식 주문은 안에 가서 직접 해야 된대요. 그래서 식당 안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안에도 인테리어가 이쁘네. 하지만 sunset을 직접 볼 수 없다는 단점.
One.
Yes. Fried. 아, 바로 무게를 재는구나.
Nih.
내팽개쳐 들었는데.
And this tiger prawn.
Tiger prawn.
How many?
Just three?
Three.
Yeah. And then a fresh lobster.
Then fresh lobster.
<gasps> 와, 엄청 크다.
One.
Yeah, just one.
Lobsternya masih dua loh.
어휴, 막 날아다니네, 음식이. 이거 먹고 또 배탈 나는 거 아니겠지? 손은 분명 안 씻은 것 같고. 어차피 한 번 구워주니까 괜찮나? That's it.
Oke.
Thank you. 여기서 주문하는 것마다 이렇게 바구니에 주문 하나씩 넣어가지고 저기서 바로 조리를 해주나 봐요. 이 오징어는 칼라마리 스타일로 튀겨달라 그래야 맛있다 그래서 그것만 튀기고 이 랍스터랑 새우는 그냥 구워달라 그랬어요. 여기 짐바란 스타일로. 다시 자리로 가서 기다려보겠습니다. 이제 6시니까 곧 해가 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제발 맛있길. 아, 일단 제발 배탈 안 나길. 너무 음식을 확실히 씻지 않은 손으로 만졌고 일단 음식을 막 계속 이렇게 던졌기 때문에 뭔가 위생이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다 굽고 튀기고 하니까 다 이렇게 박멸되겠지? 우와, 예쁘다. 아, 나오기 잘했다. 와, 드디어 나왔다. 오징어 튀김, 그리고 새우. 그리고 이건 morning glory 같고 이거는 밥이에요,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이거 tiger prawn이거든요? 오, 약간 이미 손질돼서 먹기가 좀 쉽게 돼 있네. 와, 살 보세요, 살. 응? 약간 숯불 돼지갈비 향인데? 맛이? 되게 특이하다. 소스가 약간 그런 맛이야. 맛있다. 이거는 morning glory 같은데 사실 잘은 모르겠어요. 설명을 안 해줘서. 근데 이것도 무슨 나물입니다. 약간 그냥 시금치 무침 같은 맛? 약간 마늘 향이 좀 있고. 솔직히 태국 morning glory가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칼라마리 소스가 4가지가 뭐가 왔는데 이건 약간 찐득한 굴소스 같은 향이고 이거는 마늘. 이건 무슨 젓갈같이 생겼고 이건 모르겠어요. 칼라마리. 그냥 미국에서 먹는 듯한 흔한 칼라마리 맛인데 미국 거보다 좀 더 담백한? 덜 짭조름해. 와, 얘는 비주얼부터가 얘 어떻게 접근할 수가 없네. 이거 어디서부터 먹어야 돼? 오, 오, 뭐 살이 이렇게 막 바로 뜯기네. 응? 뭔가 살은 되게 부드러운데 이 소스가 무슨 소스인지 약간 소스 향이 너무 강해. 소스가 별로 내 입맛에 맞지 않는다. 그래도 오동통하니 살은 많이 있습니다. 둘이 먹을 양을 시켰는데 남편이 아파서 저 혼자만 먹었어요. 그랬더니 너무 많이 남았네. 이 랍스타도 거의 손도 못 대고 얘는 진짜 아예 손 아예 안 대고 음식이 너무 많이 남았네. 뭐 싸갖고 가도 안 먹을 것 같으니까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이 남겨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돈 내고 호텔로 바로 가서 짐 좀 싸고 이제 내일 다시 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좀 해야겠습니다. 와, 저 드디어 오늘 다시 미국 가요.
Sir?
We're from United States, America.
I came from Korea.
Huh?
You look like Korean.
다시 발리 공항에 왔어요. 근데 목소리가 아예 맛이 갔습니다. 아우, 여행 갔다가 집에 돌아가기가 이렇게 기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몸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아서 빨리 가서 그냥 또르 끌어안고 자고 싶다. 지금 1시 반인데 4시 15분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막판 발리 기념품 살 수 있는 곳, 기회를 놓치지 않아. 아, 식당에 이런 것도 팔아요. 우와. 난 좀 구경하다가 이제 뭐 좀 먹어보려고 아멕스 라운지에 왔어요. 오, 먹을 거 뭐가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오, 뭐 많다. 와, 도넛이다, 도넛. 오, 감자튀김. 자리 잡고 한번 뭐 좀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야채죽하고 여러 가지 빵하고 음식하고 마차 라테를 시켰어요. 어디 죽맛 좀 볼까?
와, 아무 맛도 안 난다. 무맛, 무맛. 그냥 약간 짭조름한 물 맛이에요. 그래도 따뜻하니까 맛있다. 네, 아무튼 뭐 크게 맛있진 않습니다. 그래도 공짜로 주는 게 어디야. Live music이에요, live music. 저 이제 게이트 앞에 와 있습니다. 이게 뭐야? 엄청난 조각상 같은 게 있나? 와, 저 exit 자리 배정받아서 다리 공간 짱 넓어요. 여기. 이제 4시간 반 정도 타고 일단 대만으로 가서 2시간 경유한 다음에 LA로 갑니다. 일단 대만으로 go go! 대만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아까 출발할 때 무슨 이유인지 1시간 delay가 됐었어가지고 도착하니까 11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여기 도착해서 원래 비행기 타기 전에 2시간 waiting이었는데 기다리면서 boba랑 우육면 이런 거 먹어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11시에 다 닫았대요. 이런. 대만은 나중에 다시 한번 여행으로 놀러 와야겠어요. 아, 이거였는데 먹고 싶었던 거. 이번에 타는 게이트는 엄청 이쁘게 돼 있어요. 무슨 요정들이 사는 숲처럼 돼 있어. 그리고 제가 너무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원래는 이코노미로 부킹을 했었는데 여기 EVA 항공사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bidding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그 bidding 금액만 맞추면은 업그레이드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때는 비즈니스는 없었고 그래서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업그레이드를 해놨어요.
有在网络上预订餐点，跟您确认一下。
와, 미국 도착. Home sweet home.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